Bite. 어우, 깜짝이야. <laughs> 야, 이야, 오, 요번에 좀 사이즈 된다. 자, 트위스트 플렉스 핑크색에도 잘 물어주고 있습니다. 뭐 색깔 오늘 뭐 그닥 많이 안 타는 것 같은데 뭐 사이즈 다 비슷합니다. 자, 손맛 좋습니다. 좋다. 안녕하세요, 낚캠티비입니다. 자, 오늘 출조한 곳은 남해로 오늘 풀치낚시 한번 출조해 봤습니다. 자, 오늘 시월 일일 토요일, 자, 물때 십삼 물입니다. 남해 지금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조금 넘었는데 어, 오늘 만조가 열두 시 한 십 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 뭐 들물 보면서 만조 전까지 한번 풀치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올해는 풀치낚시가 처음인데 어, 뭐 시즌 끝나기 전이라도 한번 출조해 가지고 손맛 보려고 이렇게 또 출조했습니다. 자, 오늘 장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낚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로드는 팔육이 라이트대, 릴은 삼천 번 하이기어, 라인은 합사 팔합 영 점 팔오, 채비는 이십오 센티미터 와이어에 케미 사 밀리미터짜리 하나 끼고 역지그 십 그램, 오늘 맞바람이 조금 있어 가지고 역지그 십 그램에 웜은 워터맨에서 나온 triple flex 삼 인치 이렇게 형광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조금 있는데 한번 뭐 그렇게 심한 바람은 아닌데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자, 수심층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맞바람으로 또 불어주고 있습니다. 어, 이제 밤에는 썰렁해서 좀 두꺼운 옷을 입었습니다. 히트! 어, 깜짝이야, 씨. 히트! 야, 거의 바닥권인데. 자, 자, 풀치 사이즈 좋습니다. 자, 이지 반 정도 됩니다. 자, 손맛 좋습니다. 거의 바닥권에서 입질 받았습니다. 화이트. 오우, 깜짝이야. 알았어, 알았어. 아, 사이즈 좋다. 어, 깜짝이야, 씨. 역시, 응? 풀치는 갑자기 퍽 가져가는 그 맛에 또 풀치 낚시합니다. 자, 요것도 이지반 다 고만고만합니다. 자, 트위스트 플렉스 삼 인치 핑크에 또 한 마리 물어줍니다. 자, 손맛 좋습니다. 어우, 깜짝이야. 바로 앞에서 그냥 통. 야, 철저하게 바닥이네. 오늘은 바닥입니다. 바닥, 바닥에서 살짝 띄워서 운영하니까 잔잔한 손맛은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멀리 캐스팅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까이 이제 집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이제 밝은 곳보다는 경계선 이제 이렇게 환한 곳 옆쪽으로 이렇게 캐스팅해서 서서히 끌어오다 보면은, jerking 주면서 서서히 끌어오다 보면은 바이트 받습니다. 거의 뭐 철저하게 오늘은 바닥층에서 입질 받고 있습니다. 바이트. 어우, 깜짝이야. <laughs> 야, 이야, 오, 요번에 좀 사이즈 된다. 자, 트위스트 플렉스 핑크색에도 잘 물어주고 있습니다. 뭐 색깔 오늘 뭐 그닥 많이 안 타는 것 같은데. 알았어, 알았어. 아, 자, 뭐 사이즈 다 비슷합니다. 자, 손맛 좋습니다. 좋다. 올해 처음으로 또 풀치 낚시를 남해에서 또 하고 있습니다. 자, 바이트. 와, 철저하게 오늘은 바닥권. 자, 자, Good 사이즈입니다. Good 사이즈. 자, 손맛 좋습니다. 남해 풀치입니다. 아, 쇼파이트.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그렇지. 아, 예민하네. 지금 따라오는데. 그렇지. 자, 그렇지. 어두워지는 곳, 거기서 또 한 마리 또 물어줍니다. 어우, 사이즈 좋다. Sandworm red 이 인치에 또 한 마리 물어줍니다. 자, 손맛 좋습니다. Yes! 따문따문 잊을만 하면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 야, 이제 패턴이 계속 바뀌네. 어두우면서 바닥층 패턴이 바뀌어버렸습니다. 또 계속 오면서 꼬리만 계속 툭툭툭 건들길래 살짝 끌어주면서 또 계속 밝은 곳으로 유인했더니 이제 밝아지니까 그대로 이제 덥석 물어버린 것 같습니다. 자, 한 마리 데리고 와라. 자, 바이트. 와, 어우, 지금, 지금은 이제 폴링으로 그대로 물었습니다. 좋다. 와, 오, 알았어, 알았어. 야, 오늘 장원인데. 자, 삼지 되겠다. 어우, 삼지 가까이 됩니다. 아. 자, 남해 요건 이제 갈치라고 하겠습니다. 남해 갈치입니다. 자, Sandworm red에 Sandworm red 이 인치에 또 한 마리 물어줍니다. 자, 몸이 따뜻하네. 자, 손맛 좋습니다.
케미를 빼고 했더니 그대로 경계심 없이 그냥 그대로 덥석 물어버리네. 와, 폴링으로 그냥 그대로 내려가는 걸 그대로 덮쳤습니다. 영 점 오 지 차이가 엄청납니다. 집어등은 이제 오른쪽으로 비춰놓고 운용하는 거는 이제 왼쪽으로 끌어오고 있습니다. 네?
무슨 올라옵니까?
<laughs> 풀치 나오죠 뭐.
예?
풀치, 풀치.
풀치 올라옵니까? 어, 많이 잡았네.
예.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그것도 한 이 지 반 샌드웜 이 인치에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 바이트. 자, 트위스트 플렉스 오렌지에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 자, 바이트. 자, 바이트. 중층에서 물어줍니다. 아, 자, 사이즈 삼 지는 좀 안되고 한 이 지 반 정도? 자, 손맛 좋습니다. 트위스트 플렉스 삼 인치 핑크 웜에 또 한 마리 물어줍니다. 자, 손맛 좋습니다. 자, 남해 풀치입니다. 자, 바이트. 자, 이 갈치를 마지막으로 자, 오늘 갈치 낚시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맛 좋습니다. 자, 오늘 남해까지 내려와서 풀치 낚시 또 재미나게 하고 소소한 손맛 보고 또 돌아갑니다. 어, 오늘 뭐 패턴이라고 하면은 바닥층에서, 바닥층에서 거의 입질을 받았고, 사이즈는 이제 초반에 좀 이 점 오 지하고 삼 지가 좀 나왔고, 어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거의 뭐 이 점 오 지, 이 지까지 막 이렇게 중간에 뭐 빠지는 것도 있었고, 후킹 안 돼 가지고 오다가 빠지는 경우도 있고, 또 뭐 입질이 또 예민하고 오늘 좀 그랬습니다. 좀 뭐 맞바람 조금 불고, 그래도 오늘 뭐 마리수 거의 육십 마리 가까이 해서 좋습니다. 어 이제 뭐 시즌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손맛 못 보신 분들은 한번 출조하셔서 풀치 한번 손맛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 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육십 마리 조금 안 되게 잡았는데 그래도 뭐 사이즈도 준수하고 손맛 그래도 제대로 봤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남해에서 낙캠티비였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